네, 9시 41분 저 북한산성 입구에 시작해서 얼마 못 왔습니다. 의상능선으로 2025년 시즌 제20회, 어쨌든 이제 20회를 채우게 됐습니다. 밑에서 올라온 0.8km, 의상봉 0.7km, 백화사가 1km. 근데 이제 제가 지금 컨디션이 이렇게 썩 최근에 아주 일반론으로 컨디션이 아주 좋은 편은 아니고 어쩌저쩌 하다 보니까 몸이 상당히 무거운데, 올라올 때 좀 힘들어서 그래서 좀 쉬었다가 쉬엄쉬엄 올라가려고 합니다. 아유, 뭐 가겠죠, 뭐 갈 수 있겠죠. 의상능선을 이제 걸으면서 앞으로도 이제 북한산은 몇 번 더 올 수 있을 것 같긴 한데, 이번 시즌에 실질적으로 의상능선을 걸으면서 이제 올해를 북한산은 여기서 이제 마무리한다라는 생각을 좀 가져보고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힘들 줄 알면서도 이제 일부러 의상능선을 지금 걷고 있는 거죠. 그 밑에 안내도에 따르면 의상봉까지, 그 입구에서 의상봉까지 2시간 40분 정도 책정하고 있던데, 저는 그 정도 그 시간에 못 가고요. 당연히 한 4시간 천천히 가는 거죠 뭐. 예. 그래서 이쪽으로 이제 올라가야 돼요. 사람들 많이 가시네요. 예, 지금 백화사 올라가는 길이죠. 꽤 갑니다, 이쪽으로도. 벌써 2025년을 뭐 결산한다는 것은 조금 좀 시간이 좀 이른 감이 있고요. 그렇긴 한데 이제 2025년을 가만히 되돌아보면 좋은 일도 있었고 나쁜 일도 있었고, 대체로 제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예년에 비해서는 뭐 썩 좋았다는 생각은 좀 안 드네요. 그리고 또 우리 사회도 작년 말에 어떤 그런 충격적인 상황에서는 이제 일단 형식적으로는 벗어나긴 했지만 여전히 사회가 너무 가파르고 뭔가 제대로 안 굴러가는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도 이제 불만이고 불안하기도 하고요. 걱정도 되기도 하고요. 또 그 많은 일들이 지금 ING라는 점이 또 문제죠.
참 사회에 돌아가는 것도 그렇고 개인적인 일도 그렇고 그렇습니다. 일도 좀 열심히 해야 되는데 일이 과연 지금 제대로 되고 있는가 스스로 굉장히 지금 걱정이 많습니다. 근데 뭐 할 수 없죠 뭐. 세상 일이라는 게 뭐 혼자서 개인적으로 지금 공부하는 학생이 아니기 때문에, 공부하는 학생이면 자기 지배 범위 내에서 공부만 열심히 하면 되는데, 사회생활이라는 것은 저 혼자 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과 협조해서 협의하고 또 분쟁, 분란을 겪어가면서 갈등을 겪어가면서 헤쳐나가는 것이기 때문에, 뭐 저 혼자서 이렇게 뭐 마음을 먹는다고 해서 달라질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. 그 어떤 경우에도 끝까지 해봐야죠. 뭐 열심히. 그래서 이제 끝까지 한다는 것은 안 되는 일도 뭐 무한정 끝까지 한다 그런 얘기는 아니고요. 어떻든 간에 합리적인 판단을 최대한 합리적으로, 판단의 내용도 합리적이고 판단의 과정도 합리적으로. 제가 생각하기에 그 대부분 우리가 결정해야 될 일은 정말 예외적인 것들을 제외하고는 대부분의 경우에는 생각같이 그렇게 오래 고민하는 문제가 아니다라는 것이 제 생각이죠. 그래서 같은 값이면 웬만하면 빨리 결단을 내리는 것이, 그러니까 이제 다소의 어떤 그 잘못된 결정의 리스크를 안고라도 빨리 결정하는 편이 더 낫다. 그리고 이제 대개는 대부분의 결정은 그냥 그 선택지 범위 내에서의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는 정도니까, 웬만하면 그냥 감수하고라도 빨리 결정하는 게 낫다. 그래야 상대방의 시간도 절약을 해주고 내 시간도 절약하는 길이다. 저는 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문제는 생각만 하고 막상 본인은 그렇게 또 제대로 실천을 하고 있지는 못하다. 그런 거죠. 어쨌든 이러나 저러나 2025년도 이제 한 달 반도 이제 채 안 남았군요. 한 달 반 남은 기간 열심히 보내고 마무리해야죠. 뭐 조급할 것도 없고, 좀 부족한 점이 있다 하더라도 그냥 그대로 안고 가는 거지. 갑자기 뭐 이렇게 뭐가 싹 근본적으로 달라지거나 그럴 건 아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. 지금은 의상봉 능선 가는 것이 지금 목표지. 오늘은 어떻게 여기를 한번 끝까지 걸어보고 내일도 북한산에 오려고 하는데요. 내일 날씨가 어쩔지 모르겠네요.
일기예보상으로는 이제 낮에는 비가 오지 않는 것 같던데, 그러면 이제 내일은 한번 북한산, 오늘은 이제 북한산을 크게 봐서 북에서 남으로 지금 종단하는 거고요. 내일은 이제 동해, 아니다, 서에서 동으로 횡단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단 이제 내일은 오늘에 비해서는 제21차는 제20차에 비해서는 조금 이제 강도를 좀 낮춰서 강약 조절을 좀 하는 거죠. 그렇게 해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은 20일에 목표 개념이 아니라 예측 개념으로, 목표로 반드시 달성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은 전혀 없고요. 그냥 예측 개념으로 차질 없이 계속 다니면은 올해 북한산은 한 25회까지는 가능할 수도 있다. 막 12월 초에 갑자기 막 눈이 갑자기 많이 내려가지고 그냥 생각보다 작년인가 제가 그랬거든요. 작년에 제가 이렇게 예측했던 때보다 조금 눈이 좀 빨리 와가지고 일찍 마무리를 했었습니다. 그런 경우만 아니면 대략 한 25회 정도까지는 올 수 있을 것 같다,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 25회까지 정도가 현재 예측치고요. 그 이상은 이제 무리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제 그 이상은 좀 이제 북한산을 마무리하고 나서는 좀 다른 데를 좀 걸어보려고 좀 저쪽에 파주 쪽에도 좀 한번 나가보려고 하고요. 그때는 이제 한겨울이기 때문에 굉장히 추운 계절에 하루 종일 이제 빵모자 쓰고 다녀야 할 텐데요. 또 이제 그런 또 계절을 또 즐겨야죠. 뭐 어쩔 수 없습니다. 예, 자, 딴 생각하지 말고 일단 오늘은 의상능선 걷는 게 목표고요. 또 그 내에서의 첫 번째 목표는 의상봉 700m 남았다고 하는데 이게 이제 굉장히 힘든 구간이거든요. 여기서부터가 여기 올라오는 구간보다 더 힘든 구간이죠. 여기 올라가는 게. 의상봉 배터리 이제 올라가는 것이 목표가 되겠습니다. 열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